자, 제가 쓰려고 하는 원단은 스프라이트 무늬입니다. 그 줄무늬란 뜻이죠. 줄무늬인데 식서 방향을 잘 챙기셔서, 식서는 이 방향입니다. 이 방향, 식서 방향을 잘 챙기셔서 여기 뒷중심을 골선으로 놓아 주십시오. 이렇게 원단을 접어서 골선으로 놔 주시고, 그 다음 무늬를 맞추어 주십시오. 무늬가 맞출 필요 없는 원단 같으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같은 무늬가 되도록 요 라인을 맞춰 주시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재단을 할 건데, 허리는 내나 밴드를 할 거기 때문에 밴드를 한번 접어서 하죠. 아웃 밴드를 할 것이냐 인밴드를 할 것이냐 그거 정하셔서, 아웃 밴드를 할 것 같으면 여기서 한 7mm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거 아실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인밴드를 할 것 같으면은 이 선에서 밴드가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러면 밴드 분량이 이만큼 있어야 되거든요. 이만큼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두 배를 해야 감싸지겠죠. 예, 그 밴드 분량 잘 생각하셔서 하셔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다리통은 내나 여성들 하는 것처럼 2cm 내지 2.5cm 정도 시접을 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셔도 되고 더 위로 올라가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부터 할게요. 크러치 분량은 원래 크러치 하는 시접만큼 해주시고요. 다리를 여기를 얼마만큼 길게 할 것인가는 본인이 정하시는데, 일단 요 형태대로 하신다 보면 이 부분이 짧겠죠. 예. 이 부분이 짧은 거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원래 했던 식대로 그대로 하겠습니다. 내가 올릴 시접 분량만큼만 보통 한 2cm 내지 2.5 올리시죠. 그만큼만 자르십니다. 2 내지 2.5.
앞은 5에서 7 사이, 여기도 5에서 7 사이 하시면 됩니다. 자, 허리도 자기가 아웃밴드를 쓰실 것 같으면 5에서 7 사이 하시고, 고무줄 밴드로 할 것 같으면은 고무줄 폭의 2배 하셔야겠죠. 그러면 이 부분은 몸통 부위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크러치 분량 살펴보겠습니다. 크러치 부분, 이 크러치 부분도 골선으로 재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으셔서 무늬를 맞추십시오. 무늬를 좌우를 맞추시고, 그러면 이 부분과 앞선 부분과 이왕이면 같이 맞춰주면 좋겠죠. 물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달라지지만 윗부분은 같이 맞춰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 흰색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시접까지 포함해 가지고 5mm 시접까지 포함해서 흰색에서 제가 시접 준 분량을 아시죠? 그만큼 흰색에서 시작돼요. 그럼 요 정도면 거의 비슷하겠죠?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분량이 그 분량이 맞는지, 그 위치가 맞는지 확인을 하시겠습니다. 얘가 재봉을 했을 때 이렇게 와서 거의 흡사하게 시작하는지를 확인을 하십시오. 예. 그래서 처음은 좀 흡사하다가 나중에 달라지더라도 그렇게 하시면 되죠.
여기는 각각 5에서 7mm로 해주시면 됩니다. 5에서 7mm 해주시고 허리는 자기 밴드 하는 거에 따라서 맞춰주시고요. 그 다음 이 부분도 오버록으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펼쳐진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 펼쳐지거든요. 나중에 이 부분도 이렇게 이어줄 겁니다. 이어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앙크러치도 얘랑 동일하게 잘라 주시는데, 앙크러치도 여성처럼 면 100%를 써주시고요. 식서 방향 맞춰 주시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, 비침이 없어야 됩니다. 비침이, 겉원단은 비침이 있어도 상관이 없지만 속 크러치 분량은 비침이 없는 걸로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. 얘도 똑같이 이렇게 놓으셔서 중심은 골선으로 맞춰 주시고 좌우는 동일한 시접으로 허리까지 다 동일한 시접으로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. 얘랑 똑같이. 자, 요거는 크러치 분량에 트임이 없는 형입니다. 드로즈 중에서도 크러치 분량에 옆으로 들어가는 트임이 있는 그런 패턴들도 있거든요. 그 형이 아닙니다. 앞이 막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속 크러치, 겉 크러치와 몸통이 준비가 되었습니다.
오, 무지하게 큰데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한 120kg까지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110kg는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요. 그리고 얘가 이렇게 만나게 되겠죠. 그러면 이 부분을 연결을 해 줄 겁니다. 그럼 오버록으로 하시는데요. 원단의 앞뒤를 잘 살펴서 한쪽에 얘도 앞뒤 잘 살펴서 크러치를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죠. 예. 얘를 소크러치를 여자 크러치처럼 여기에 소크러치, 겉원단, 겉크러치 이렇게 3중으로 해서 여자 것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예, 어려울 건 없습니다. 단지 위치가 밑으로 가 있느냐 위로 와 있느냐 이거 차이고요. 자, 그런데 이 크러치 모양이 이렇게 벌어지니까 요 겉감을 연결하기 전에 여기 가운데부터 이어주겠습니다. 가운데에 여기와 소크러치에 여기 부분을 먼저 이어주겠습니다. 각각 안에서 오버록으로 이어주시기 바랍니다.